귀염둥이.
네.
네, 귀염둥이는요. 보세요, 귀염둥이. 여기 있는 흙을요. 귀염둥이. 사장님, 저도 한 장 주실래요? 이거.
예.
예.
예, 지금 주셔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있어요.
접수해야 되는 거죠?
예.
예.
할머니.
예.
할머니, 손에 두고 있는 거 뭐예요, 할머니?
청양은 우리 집은 두 개만 필요할 것 같아. 가지는 하나만 심어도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이거 한 판 하면 몇 개예요?
한 판에는 72개 들었고 이거는 좀 잘린 거예요. 절반 있는 거예요.
한 판 72개요?
6개.
대추. 대추 방울토마토는 2개. 짭짜리도 있다. 짭짜리 2개. 짭짜리 해야 되겠다. 꽈리. 사장님, 미니 단호박은 일주일 후에 와서 사도 돼요?
그건 제가 모르겠는데요.
아, 그.
모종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제가 장담을 못하지. 일주일 후면은.
네네네네네. 애호박.
일주일 후면 성수기가 끝나갈 텐데.
예. 애호박 2박스. 노가구이. 사과참. 개구리참. 사장님, 우리 그 참외 있잖아요. 원래 옛날에 시골에서 먹었던 거. 그건 개구리 참외예요?
아니요.
그러면은, 네?
배꼽참외는 없습니다. 배꼽참외 찾으시죠?
네.
배꼽참외는 없어요.
배꼽 참외는 없어요?
네.
그러면 요즘 뭐야, 이게 차이가 뭐예요? 사과 참외하고.
저 가서 봐보세요. 저 그림이 다 있어. 세 가지 다.
아, 세 가지?
네, 저쪽에 그림이 다 있어요.
개구리 참외? 사과 참외? 오, 일단 두 개씩 해볼까?
청양고추 2개, 가지 2개, 아삭고추 2개, 가지고추 2개, 김장고추 중간 한 판, 중간 맛, 그리고 수박 2개, 애플 수박 2개, 뭐 실생이 뭔지 모르겠지만 실생으로, 그 다음 짭짜리 토마토 2개, 미니 단호박 2개, 애호박은 2박스, 그리고 개구리 참외 3개, 사과 참외 3개, 청오이 5개 사가지고 심어 보겠습니다. 시장에서 모종 사와서 이제 심을 자리 위치에다가 일단은 모종을 올려놓고 어디 어디 심어야 되는지, 여기는 지금 상추밭이기 때문에 상추 모종을 위에다 얹어 놓고, 여기는 이제 토마토 3주 심고,
청바지 내리고.
요거는 짭짜리 토마토 3주 심고, 하나, 둘, 셋. 여기는 대추 토마토 2개 심고,
하나, 둘, 하나,
그리고 가지는 따로 심을 거예요.
셋. 볼까요?
예. 요거는 옥수수 심고, 쓸자리만 빼놓고 하면 되겠네. 그럼 옥수수부터 한번 심어볼까?
지금 심고 있는 게 뭔가요?
이거 지금 옥수수 심고 있습니다. 옥수수가 지금 좀 사실 늦거든요. 좀 더 일찍 심었어야 되는데, 염소들 뭐 퇴비 작업하고 반출 작업하고 막 이러면서 시간이 안 나가지고 짬짬이 옥수수를 좋아하는데 그냥 늦게 시장에 나와봤더니 또 모종이 있더라고요. 옥수수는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러 개 달리면 또 크게 옥수수를 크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뭐 4개, 4개, 5개 이렇게 열리면 그냥 따버리면 되거든요. 하나만 남겨놓고. 근데
혹시 여기 가운데 돌 해놓은 데는 이유가 있나요?
예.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아, 거기는 지금 예, 아우,
돌로 이렇게 깔아놓은 이유가?
관찰력이 좋으신데요? 피디님 관찰력이 좋으셔?
네, 가운데를 다 돌로 해놓으셔가지고.
<laughs> 이거는 지금 저희가 퇴비로 염소똥을 부숙시켜 놓은 염소똥을 여기 지금 가운데 뿌려놨거든요. 염소똥을 뿌려주면 식물이 굉장히 잘 자라요. 왜냐면 염소똥이 알칼리 퇴비거든요. 그래서 근데 또 식물하고 직접적으로 닿으면 식물이 뿌리 활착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띄워 놓으면 옥수수가 죽지 않고 양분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띄워놨답니다. 우리 손주가 옥수수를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옥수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살찌니까. <laughs> 근데 우리 또 손주는 옥수수를 아주 잘 먹어서 그냥 뭐 텃밭 있으면 딱 만들어 가지고 시골에서는 이렇게 뭐 심어 놓으면 그냥 뭐 잘 돼요, 농사가.
그 큰 나무에 줄기에 이렇게 하나씩밖에 안 열리나요?
아니요, 하나는 아니고 되게 이제 아, 귀염둥이 이러지 마세요. 귀염둥이 이러지 마세요. 옥수수 하나 작살냈어요, 귀염둥이.
지금 심는 게 뭔가요?
이거는 짭짜리 토마토예요.
짭짜리 토마토요?
네, 짭짜리. 피디님 짭짜리 토마토 안 드셔보셨어요?
아니, 먹어보긴 한 것 같은데 <laughs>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짭짜리가 약간 토마토가 짠맛도 있으면서 또 약간 달콤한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근데 짭짜리 모종이 작년에는 늦게 와서 그런지 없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있어서 여기가 이제 모래가 많아요, 땅이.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또 물 빠짐이 좋은 데에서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짭짜리 한번 심어보고, 짭짜리 3주, 그 다음에 대추 2주 심으면 뭐 넉넉하게 먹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모종을 심을 때 이렇게 여기를 원래 가지고 있는 자기 흙 있잖아요. 요거 뿌리가 있는데 이거를 너무 깊게 심으면 안 돼요. 깊게 심어버리면 애들이 숨을 못 쉬어서 잘 활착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 준 후에 다시 위에 올려주는데, 가지는 저쪽에 따로 하나 심어야 되겠다. 요거는 지금 애플 수박 사왔거든요. 여기가 물 빠짐이 좋아서 애플 수박도 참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비가 온 뒤라서 지금 모종 심어 놓으면 잘 자랄 것 같아요. 심어 놓고 비가 오거나 또 비 온 다음에 심으면 모종들이 대체적으로 자리를 잘 잡거든요. 상추는 이제 씨를 뿌려서 해 먹으면 좋은데 씨는 좀 시간이 좀 걸려서 그냥 모종을 몇 개 사왔어요. 상추는 몇 개만 있어도 먹을 수 있으니까, 두 가족 먹으니까. 근데 이게 상추가 갔더니 한 5개만 살라 했더니 5개는 안 주고 한 줄씩 두 줄을 사야 기본으로 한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줄을 사갖고 왔는데, 또 담배 상추는 또 다 빠져버려 가지고 담배 상추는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드라운 일반 상추 모종 사갖고 와서 심고 있습니다. 모종을 사오면 모종을 바로 심는 것보다는 물을 조금 분무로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렇게 뽑기가 좋아요. 근데 안 뿌려주면은 잘 뽑아지지도 않고 또 뿌리 활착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뿌려놨다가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또 지금 아들집 텃밭 심고 나서 또 우리 집 가가지고 텃밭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텃밭에서 사네요. <laughs> 아들이 또 점심 텃밭에 이렇게 심어주면 점심 맛있게 사준다 하니까 뭘 맛있게 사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기억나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 대대장이 광주 사람.
이
어, 맞아요.
여기가 그 미니 족발이거든요. 그리고 가마솥으로 찐 거라서 느끼한 것도 없고 잡내도 없고 소화도 굉장히 잘 되거든요. <clears throat> 청국장. 여기 청국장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요 인근에 골프장이 3대 골프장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골드레이크라고 이 골프장이 이제 국내에서 10위 안에 들어가는 골프장인데 여기가 아주 오전 라운딩 끝나고 드시러 많이 오시거든요. 아주 맛있는 곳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 김치찌개도 묵은지로 끓이기 때문에 또 아주 청국장도 먹어야 되고 김치찌개도 먹어야 되고 바쁩니다. 아주 두 개 다 먹어야 돼요. 그 소화도 굉장히 잘 돼요. 이게 뭐 기름기 있는 그런 음식이 없어서.